왼골 뚜껑을 열어보니까 지금 강원과 함께 이강 체제를 구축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정팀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마틴 김동철 살짝 돌려주고 앞쪽으로 다시 밀었습니다.
좋은 흐름이에요.
가운데 넘어지면서 연결됐어요.
좋아요.
라인 안쪽에 온사이드입니다.
타라바이!
타라바이 막혔습니다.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
예.
네.
왼쪽 안산의 공격입니다. 박스 안쪽으로 들어오죠.
아, 좋아요.
접어냈어요. 왼발 슈팅! 솟구칩니다.
자, 이번에는 한지호 선수였죠.
머리에 걸렸습니다. 그러면서 안산의 역습 톡 찍어줍니다. 박스 안쪽 잡아놓고 짧게 내줬는데 못 맞고 굴절. 김영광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붙여줬습니다. 널찍한 공간 머리로 떨고 잡고요. 직접 갑니다. 벗어났습니다. 한 번에 연결됐습니다.
안산의
신광훈 접어놓고 다시 한번 빙글 돌아섰습니다. 수비수 두 명 동료들을 기다립니다.
아, 지금
한지호, 한지호 꺾어주는 크로스. 가운데 이현승 밀어줍니다.
아, 좋아요.
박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뒤쪽에서 다시 한번 공을 뺏어냈고요. 정혁 왼쪽 측면으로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딩 골! 멋진 선제골!
다시 한 그렇습니다.
골!
다시 한번 공민영. 최근에는 공민영 선수가 완벽하게 자신의 플레이를 깨달아가기 시작했어요.
네.
아, 좋아요.
연결됐고요. 타라바이 쫓아갑니다. 박스 안쪽 기회가 왔습니다. 타라바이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찬스 살아있어요. 왼쪽 모서리 부근 김현규 타라바이에게.
자, 지금 타라바이 선수가
전역 예정일인 선수들이 몇 명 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이 골키퍼 이진영 선수와 신광훈 선수입니다. 공을 뺏어냈습니다. 안산의 역습 오른쪽 측면으로 밀어줬습니다.
다시 한번 공민영 좋아요.
직접 크로스 슈팅 막힙니다. 김영광 골키퍼.
자, 지금 공민영 선수가 완벽한 어시스트를 밥상을 다 차려서 줬었는데 정혁 선수가
예. 이번에는 어떨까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크로스. 아, 위쪽으로 떴습니다.
윤선영 선수가 슈팅이 급했어요.
예.
자기도 알고 있는 거죠. 지금 충분히 잡아놓고 때려도 괜찮았었고요.
네.
기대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안태현 짧게 밀어줍니다. 김태훈 크로스 헤딩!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안산의 공격에 어, 전혀 무색함이 없는 그런 작품을 하나 그리기 위해서 서울 이랜드가 오랜만에 과감하게 한번 가져가 봤었는데요.
네. 두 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 측면 안태현입니다.
자, 아직
안태현 가운데로 패스 약간 뒤쪽으로 갔는데 잡았어요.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왼발 크로스 헤딩 빗나갑니다.
자, 페널티킥인가요?
넘어지면서 밀어냈습니다.
찍었나요?
아, 지금 여기서 페널티킥을 찍었습니다.
자, 지금 볼 경합 과정에서 안산 무궁화 선수들이 파울을 범했다는, 아무래도 크로스가 올라오고 그것을 마크를 하는 과정에서 파울을 선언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키커 타라바이 페널티킥 갑니다. 슛!
어!
벗어났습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타라바이의 페널티킥이 벗어났습니다.
자, 다섯 골을 기록하면서 팀 내 최다골을 기록하고 있는 타라바이. 지금 페널티킥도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그대로 때렸거든요.
네. 외국 지원단에서도 안산 무궁화 에프씨를 응원하고 있고요.
인사이드.
프리킥 찬스는 이렇게 무산됐습니다. 그러나 직접 갑니다. 막아냅니다. 이진혁 골키퍼.
자, 뛰지 않고 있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예. 안산의 역습. 김은선.
자, 나머지 선수들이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죠.
왼쪽 황지웅. 이번엔 크로스를 올려줬습니다.
자, 시간을 잘 끌었고.
헤딩! 어, 골포스트 골대 차!
자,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 그리고 그 크로스의 완성도를 기점으로 커뮤니케이션이죠.
간의 커뮤니케이션. 예. 서울 이랜드의 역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깊은 공간 타라바이. 짧게 내주고 박스 안쪽입니다.
좋아요. 슛까지!
슈팅! 막혔습니다.
아, 두 명의 선수가 저렇게 몸을 던지는 헌신적인 플레이. 군인들 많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좋아요.
가운데로 통과했어요. 정혁! 막힙니다. 다시 한번 넘어졌어요. 김영광 골키퍼.
순간적으로 안산 선수들의 센스가 폭발했죠. 네, 식스야드 박스 같이 그대로 몰아붙여봤던 안산입니다.
예.
김동진 선수가 무릎을 감싸쥐고 있는데 일단은 역습 진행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른쪽으로 김창욱 헤딩.
한두 번씩 좀 좋지 않았던 무릎인데 큰 부상 아니길 바라겠고요.
네.
지금 좋아요.
김태훈 크로스 휘어져 들어갑니다. 타라바이 헤딩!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지나쳐가네요. 타라바이 선수와 특히나 지금 서울 이랜드가 페널티킥을 기점으로 좀 과감하게 공격을 하기 시작했고, 가장 결정적으로는 벨루소가 들어오면서 지금 공격이 완전히 활기를 띠기 시작했거든요.
예. 예.
하지만 지금
김준태 붙여줍니다.
좋아요!
헤딩! 왼쪽입니다.
아, 오랜만에 위험지역에서 프리 헤더 가져가 봤었는데 또 이게 살짝 벗어나나요?
아, 김동철이었습니다.
네, 보여주고 있는 거죠.
서울 이랜드 코너킥. 이번에, 이번엔 짧게 갑니다.
약속된 플레이.
붙여주고 반대편으로 길게. 머리에 걸리지 않습니다. 직접 발리 떴습니다.
오! 아슬아슬했죠 이번에도.
아, 김창욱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발리슈.
다시 한번 전방으로 띄워줬습니다.
아, 골키퍼 나왔어요.
한지호, 김영광 골키퍼, 골문이 비어있어요.
아하!
한지호!
웬일인가요? 슈팅!
슈팅! 벗어났습니다. 오른쪽 김태현 왼발로 붙여줬습니다. 박스 안쪽 미첼 지나서 박스 안쪽 벨루소에게 걸리지 않습니다.
아하. 마지막 한 끗 싸움에서 지금, 아, 지금 반대쪽에 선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빠르게 역습을 가져가고 있고요.
자, 올라왔어요.
패스 통과됩니다.
자, 완벽한 일 대 일!
한지호입니다. 한지호! 빗나갑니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많이 왔어요.
예. 다시 한번 크로스. 미첼 높게 솟아올랐습니다.
어, 아하!
이준혁 골키퍼 놓칩니다. 박스 안쪽 슈팅하지 못합니다.
아하, 이게 오늘 경기 내용이 참 팬들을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네요.
네.
네.
그러면서 왼쪽에서 빠르게 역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공격 세 명!
이현승입니다.
압도적이에요. 자,
이현승, 이현승 꺾어줍니다.
아니, 이게, 아, 굴절이 되면서
옷 맞고 골절. 다시 한번 먼 거리 황재용 막힙니다. 김영광 골키퍼.
나이스 세이브! 방금 전에 있었던 실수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김영광. 아, 오늘 경기 정말 정신없네요.
네. 미첼이 저 위치에 계속 있으니까 상당히 좀 어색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벗겨냈어요.
오른쪽에서 벗겨냈습니다. 박스 안쪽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완벽합니다.
크로스 슈팅 골! 오늘 경기 마침표를 찍습니다.
오늘 경기를 끝낼 찬스가 여러 번 있었던 안산 무궁화 에프씨, 드디어 기대하던 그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황재용이 서울 이랜드 에프씨를 벼랑 끝으로 밀어버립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현대오일뱅크 K리그 챌린지 십오 라운드 안산 무궁화 에프씨 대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맞대결. 안산이 K리그 챌린지 순위표 가장 꼭대기에 위치합니다.
그렇습니다. 승점 이십육 점에서 삼 점을 추가 이십구 점이 되면서 강원을 제치고 일 위로 다시 한번 재탈환을 했습니다.
예,
아, 서울 이랜드 후반전에는 참 움직임이 좋았고 선수들이 의욕적으로 공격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결과가 결국에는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두들겨봤지만.